여자들이 제일 싫어하죠. 나를 좋아하면서 이해가 안 된다.
왜 헤어지는 거야?
이거는 이 사람이 위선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서로 노력해보면 되잖아. 아니야, 우린 계속 싸울 거야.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제가 이야기해드렸지만 그런 마음의 문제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굳티쳐의 연애분석 1화 이별 후 상대방 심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많은 분들께서 이런 연애 관련 프로그램들에 나오는 상황들과 사람들의 심리를 궁금해하셔서 환승연애를 오늘 분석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오늘 1화를 같이 보면서 우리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지금 모르는 상태에서 초반에 나오는 행동들만 가지고 분석을 좀 해볼 거예요.
이제 시작하는 거죠.
뒷문 열고 들어가는데 햇살 한 줄기가 딱. <laughs>
햇살 한 줄기가 쫙 비쳤다고. 그러니까 그 사람만 보이고 나머지는 해상도가 떨어졌다, 뭐 이런 표현이잖아요.
대부분의 남자들이 자기 주변에 보이는 사람을 대상으로 연애를 한다는 거죠. 대단한 여자를 갖다 골라가면서 연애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꽂히면 그냥 한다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활동하는 반경 내에서 자기 눈에 제일 괜찮은 사람이랑 연애를 하고 싶어 하는 거죠.
뭐 내면 세계가 어떤 사람이 더 가능성이 있어 보이는지 그건 알 수 없는 거고, 예, 우연치 않게 만만해 보이는 여자가 걸려 들었나 봐요.
너무 아파가지고 죽을 것 같은데 이마에 물수건 계속 갈아주고 막 밤새도록 엄청 극진하게 간호를 엄청나게 해줘가지고.
오늘 뭐 입었어? 이렇게 물어봐요. 나 흰 색깔 입었어. 이러면은 갑자기 흰색 옷 사와요.
지금 저런 거예요, 여자분들이
오늘 흰색 옷 입었다길래 흰색 옷 사왔어.
감동을 받으시더라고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것만 봐도 어떤 심리가 드러나냐면 남자로부터 좀 케어를 받고 싶어하는 심리가 많이 드러나죠. 이 남자가 오랫동안 나를 버리지 않겠구나, 케어를 받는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이 남자를 선택하죠. 제가 분명히 이제 매력의 3요소에서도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관리를 해주는 것과 호구짓을 하는 건 100% 차이가 납니다.
그쵸. 네, 맞습니다.
그럼 여자애가 아프다 그러면 아팠어? 그러면서 죽 싸들고 가가지고 아파? 아이 그래도 죽 먹어. 그러면 아 오빠 그냥 나 혼자서 알아서 할게. 아이 아니야, 그래도 내가 죽이라도 가져갔다 줘야지 마음이 편해. 이러면서 계속 뭐 갖다 바치고 이런 행동을 해서 불편하게 만들면 안 되고.
왜 호구짓을 할 땐 다 고름이 되는 걸까요? 제발 뭐 한 입만 떠봐, 한 숟갈만.
그죠.
그거만 보고 갈게.
목이 딱 이렇게 움직이면 되죠.
예.
그러다 보니까 남자분들이 되게 헷갈리는 거예요. 아, 이런 호구짓을 해야 여자들이 좋아하는구나. 이 얘기만 딱 들으면 남자들이 생각하기에는 아, 내가 호구짓을 존나 해야지 여자들이 사랑을 하는구나. 아, 내가 이제 존나 잘해줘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죠, 그죠.
극진하게 간호를 해야 되는구나. 꽃을 겁나게 사다 줘야 되는구나.
그러면은 얘가 싫다고 해도 아, 안 돼, 안 돼, 내가 불편해 그러면서 막 갖다 주면 어떤 운이 좋아서 어쩌다가는 연애가 되겠지만은 이거는 스킬이라고 볼 수는 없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여자들의 심리를 잘 알 수가 있죠.
정도는 되게 알콩달콩 되게 잘 만나다가 엄청 많이 싸웠어요.
억울했던 거 약간 뭔가 참아왔던 게 막 터졌다 해야 되나? 그렇게 헤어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을 보면은 남자들이 아무 생각이 없다는 거죠. <laughs> 보시면 얘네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보이십니까? 얘네들이 특별한 생각을 가지는 게 아니라 존나 싸우다 보니까 그냥 헤어졌다 이런 얘기하는 거죠. 뭐 남아있는 게 없어요. 왜 만났는지도 몰라. 싸웠는데 왜 만나셨어요? 몰라요. 알 수가 없어. 그냥 예, 운명의 수레바퀴처럼 굴러가는 대로 그냥 가는 거지. 이렇게 치고받고 싸우다가
그냥 우리 계속 싸우네? 뭐가 안 맞나? 계속 우리 만나면 계속 싸우겠구나. 아, 안 싸워야 되니까 만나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제가 얘기해드렸죠. 회피형이니 불안형이니 이런 거 따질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냥 상황적으로 헤어지는 거지, 이걸 사람들이 아, 제 남자친구는요 회피형이에요, 불안형인데요, 뭐 이런 얘기 할 필요가 없는 거지.
지금 여기 있는 남자분들 다 불안형이에요. 예,
뭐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냥 헤어졌네 이거예요. 뭐 별 내용이 없잖아. 아무 생각이 없는 거예요. 자, 보도록 하죠. 계속.
헤어지고 한 번도 안 울었는데.
뭐 엄청 안 좋은 남자친구로 기억할 수도 있겠죠.
제가 보기에는 바로 직전에 있는 그 사람 있죠.
네.
제가 느낌만 봤을 때는 참 연애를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좀 찐? 근데 허당 행동을 많이 할 것 같다는. 다른 애들도 뭐 별반 다를 애는 아닙니다. 일단 모아놓으면 가관도 아니에요, 얘네들.
전 남친이랑 살짝 닮았다고요?
아, 저
<laughs> 어쩌시다가.
멀쩡하게 잘생겼다고 생각하죠. 제 생각은 다릅니다. 입 움직임이 약간 어색하잖아. 입 약간 움찔거리면서 이러잖아. 이런 느낌이 딱 나는 사람들이 화낼 때는 확 화내고, 아니면 좀 좋을 때는 되게 기분 좋게 웃고 이런 식으로 감정이 있어야 되는데 이런 애들 있잖아. 그런 애들이 호구의 느낌이 싹 돌아요.
이 연애를 더 해봤자 똑같이 이건 계속 나를 아프게 할 건데.
이것도 되게 중요한 얘기죠.
네.
많은 사람들이 헤어지고 나서 이 사람들의 심리를 되게 궁금해하거든요.
저는 지금 이 멘트가 굉장히 익숙해요. 상담하면서 정말 많이 들어본 멘트예요. 예, 그 착한 남자나 착한 여자 증후군이 있으신 분들이 저런 멘트 진짜 많이 던지시더라고요. 근데 사실 제일 찌질한 경우가 <laughs> 저도 찌질했던 시절에 저런 멘트를 참 많이 날렸던 기억이 납니다.
아니,
이게 저분만 저 얘기를 했을 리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제일 멘트가 그럴싸한 걸 지금 아마 넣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되게 일반적이라고 할까? 다른 사람들도 대부분 잘 몰라요, 자기 심리를. 인간은 딱 상황적으로 판단을 하는 거지. 인간의 내면 세계를 어떻게 판단해? 내가 처음에 한 번 헤어졌을 때 어떤 일이 있었어. 두 번째 헤어졌는데 똑같은 일이 발생해. 내가 세 번째 다시 시작하려고 했을 때는 어떤 생각을 하겠어? 어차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똑같은 일이 계속 반복되는데 이거 계속 지속을 해볼 필요가 있을까 없을까에 대한 판단을 한다는 거지. 여러분들을 너무 싫어하거나 뭐 좋아하는 문제 때문에 그걸 결정하는 게 아니라 마음의 문제라는 건 전혀 없는 거죠.
아니요.
패턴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를 거치면서 얘가 아, 이 관계를 계속 지속하는 것은 현명한 일인지에 대해서 내면 세계가 판단한다는 거예요.
저 말 자체가 본인 스스로 원인 분석을 못하고 해결을 못한다는 전형적인 증거 아니겠습니까? 나 몰라. 계속 싸울 것 같아. 힘들 것 같아. 끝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죠. 나를 좋아하면서 이해가 안 된다.
왜 헤어지는 거야?
이거는 이 사람이 위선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서로 노력해보면 되잖아. 아니야, 우린 계속 싸울 거야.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제가 이야기해드렸지만 그런 마음의 문제랑은 상관이 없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런 패턴으로 인식해가지고 판단한다는 걸 정확히 아셔야 될 거예요. 이 남자가 딱 보여주는 거예요. 나는 패턴으로 인식하고 있다.
다 비슷하게 생각할 거예요.
많이 좋아한 것 같아요.
많이 좋아해도 헤어지고 이거 다들 똑같은 마음이에요. 이게 남자든 여자든
못 잊고 있죠, 아직.
아이고.
흘러가는 대로 사는 거예요. 이 사람 운명의 수레바퀴, 이 사람은 <laughs> 운수업. 예. 상관없이 사는 거지. 그냥 되는 대로 그냥 뭐 지나가면 그리워하고 만나면 <laughs> 싸우고 어쩌자는 거야. 방법이 없는 거예요. 제가 재회시켜드릴 때 이야기해드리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다? 방법이 없다.
원인 분석을 스스로 못하니까 방법을 못 찾는 거죠.
제가 이 방송을 보면서도 느낀 게 여기에 나오시는 여자분들이 굉장히 이쁘시더라고요. 그래서 또 한 가지 드리고 싶었던 얘기가 있었어요. 헤어지고 나서 성형수술 하시는 분도 있고 자기 외모를 가꾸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 이분들 봐봐.
예.
이분들이 헤어질 만한 상이야? 생긴 거랑은 아무 상관없이 헤어진다는 거죠. 더 예쁘고 뭐 속궁합이 더 좋고 그런 거랑은 아무 관계가 없다는 거지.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야? 아, 제가 덜 예뻐서 버림받은 게 아니냐, 아니면 속궁합이 안 좋아서 버림받은 게 아니냐, 다 아니라는 거지. 이 사람들 봐봐요. 얼굴 봐봐. 안 좋아할 사람이 없어. 이 사람들을 왜 버렸겠어? 그런 거 아니라는 거지. 성형을 하든 안 하든 간에.
이제 전 남자친구가 이제 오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헤어지고의 연인들의 심리가 그대로 나타납니다. 재회하시는 분들 이거 꼭 참고하세요. 이게 심리 물어볼 것도 없어요. 여기에 다 나와. 이 이상한 사람이다. 뭐 말을 안 하면 이러더라고. 많이 당황스럽네. 이런 얘기 하면 안 돼. <laughs>
아니 뭐 어차피 비공개 처리될 건데요.
어차피 비공개니까.
뭐 진짜로 어디가 불편하신 분일 수도 있어요. 예.
그런 것 같진 않더라고.
진짜.
나중에 나오는 거 보면은 이때만 마라톤 이러는.
아, 나중에 보니까
<laughs> 전이다리네.
하지마 이 개새끼야.
전부터 볼게요.
잘 지냈니?
한 번은 마주치겠지 이러면서 약간 얼굴이라도 보고 싶은?
지금 더 예쁜 것 같아.
저런 멘트 정말.
이게 바로 제 카테고리아의 힘이라고 봅니다. 일정 기간 텀을 주고 만나니까 이렇게 어색하지 않고 만날 수 있는 거지, 만약에 아마 텀을 주지 않았다면 이렇게 만날 수 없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이 남자가 어떻게 길거리에서 한 번은 안 마주치냐, 마주치고 싶었다는 거죠.
네.
뭔가 이제 이 사람하고 뭔가 다시 엮이고 싶었다라는 그런 마음을 보여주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질척될 가능성이 높은 사람이죠.
네. 아마 헤어졌을 때도 지척됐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이게 상입니다.
그랬는데도 지금 이렇게 제 카테고리 하니까 다시 마주하게 되잖아요.
여기서 진짜 심리가 많이 나옵니다.
너 생각이 제일 많이 났던 것 같아.
너를 만날 때는 너만 있으면 된다 생각했었나 봐.
이런 말들 들어봤거나 해본 말들이죠.
나 이후로 했어, 연애?
뭐 이런 것들 맨날 물어보잖아요.
이런 것들. 예. 네, 제일 많이 물어보죠.
우리한테 물어보는 거. 만약에 빌미잡기를 잘못해가지고 커피숍에서 만났다 그러면, 오빠 그 이후로 연애했어? 소개팅은 여자는 만났어? 여자친구 있어? 맨날 그런 거 물어보지 않겠어요?
그래서 했었어. 내가 좋다면서 왜 만났어? 다른 연애는 그동안?
그러면서 멘붕 겪겠다.
예, 예. 날 좋아했던 게 거짓말이었나?
아니, 그래도 사람과 사람이 만나면은 우리가 아예 남남은 아니잖아.
저런 말을 하는 게 이제 다시 좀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이 좀 담겨있는 멘트죠. 우리 아직 남남은 아니잖아. 과거에 우리가 있었던 그 라포를 다시 갖고 오려는 그런 수작이죠.
바디랭귀지만 봤을 때는요, 이 여자가 되게 태연한 거예요.
아,
엄청 바디랭귀지가 침착하잖아요. 저는 주작 가려달라고 하시지만 이 주작이면 이 여자가 주작일 가능성이 높죠. 이 사람만 보고 제가 판단하는 거예요. 이 남자는 없다고 생각하고 판단을 한 건데,
예, 남자 없다 생각하고.
아직도 인스타그램 검색창 있잖아. 누나랑 누나 부계정밖에 없어.
이 남자 엄청 질척대요.
네. 바디랭귀지 굉장히 안 좋습니다. 다리 떨고 있죠?
다리 떨죠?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죠? 얼마나 부담스럽겠습니까? 헤어지고 나서 사교성 있게 살고 독립적으로 살아야지 이것만 보고 바라보고서는,
그러니까 저게 딱 시간을 가졌는데 하나도 프레임 안 바뀌고 똑같은 소리 하고 있어.
만약에 이 프로그램이 아니었으면 얘는 진짜 나가리 패. 이건 재회는 못해.
딱
이 만남을 끝으로 얘가 부담스러워서 다음부터 연락 두절입니다. 프로그램 특성상 다른 사람들하고 그런 속에서 pre-selection이 돼서 매력을 느껴서 대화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은 이 사람이 그 추후에도 이런 행동이 계속 나타난다면 이 사람은 재회는 어렵겠죠.
섭외가 되어 있고
대하는 것 자체가 너무 불편하니까.
아, 근데 우리 합숙했을 때 다 처음 본 척 해야 되잖아. 할 수 있겠어?
근데 약간 눈동자 흔들리지 않을까?
한결 같네요. 근데 나 너한테 계속 질척 될 거야 라는 걸 굉장히 많이 드러내고 있네요.
사람들이 생각하면 돌직구라고 하죠. 예, 완전 난 직구 던졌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이 좀 어리고 솔직한 면이 있는 사람인 것처럼 보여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장점이 될 수도 있고 이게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솔직한 표현을 가지고 순수하게 다가가는 것 자체가 좋은 부분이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부담스럽게 작업을 하면은 당연히 안 됩니다. 예, 아무리 이건 진심이고 솔직한 마음이고 이런 거 다 좋은데 장점이긴 한데
네. 그러니까 세상에 어떤 행동이든 단점만 존재하는 행동과 말은 없어요. 아, 나 너 좋아해. 이 말 자체가 문제가 되진 않잖아요. 근데 어떨 땐 나 좋아해가 그만해. 부담스러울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정말? 이럴 때도 있는 게 어떤 차이일까? 일끼빠빠라고 하죠. 해야 될 때 솔직해야 되고 그렇지 않을 때는 또 자기 마음을 전략적으로 표현해야 될 때도 있는 건데 너무 때려 넣으면 특히 이럴 때 여기가 오랜만에 만나서 자 우리 다시 잘해보자 하는 관계로 만난 게 아니잖아요. 서로를 모르는 척하면서 다른 커플들과 섞여가지고 잘 지내보고 썸도 타는 거야. 그렇게 불러 앉았는데 여기서 난 다른 거 안 봐. 난 너한테 올인할 거야. 이러고 있으면은 이거는 상황상 좀 맞지 않은 돌직구를 때리는 거니까 그런 면에서는 부담스러울 수 있는 거죠.
들킬 것 같아. 잘할 수 있을 것 같단 말이야?
내가 더 잘할 것 같은데?
큰일 났네.
그럴 수 있겠지 뭐.
그냥 한번 멈춰봤습니다. <laughs> 거의 배우예요. 미스코리아예요.
이런 분도 연애에 고민을 하고, 예, 이별 때문에 힘들어하고 그러십니다. 외모나 그런 것들 때문에 내가 안 이뻐서 뭐 살이 쪄서 뭐 이래서 차였다 이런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이거 보니까 남녀 한 명씩 그 식사 당번 해야 된다는데.
전 여기서 이 남자분 태도가 되게 좋았다고 봐요.
네.
둘 다 지금 모르는 공간에서 되게 낯설고 어색한 분위기인데 이 남자가 그래도 좀 주도를 하고 있죠. 뭐 제시하고 아, 여기 보니까 이런 게 써 있는데 어떠세요? 하고 질문도 하고 있고.
여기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들어온 남자들이 말을 안 해요. 이 사람도 지금만 말하지 나중에는 말을 안 해요. 나중에는 뭐 하냐면 설거지하러 가요.
아, 안 돼!
진짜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 왜 얘는 설거지를 하지? 난 이해가 안 됩니다. 이게 작업을 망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딱 보여주는 거예요. 여기 있는 남자들이 자기가 대화를 주도해서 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런 상황이었으면 저는 와서 아, 안녕하세요 소개를 각자 했을 거예요. 아, 반갑습니다. 오늘 잘 지내봅시다 그러면서 인사도 하고 그러면서 서로 소개도 시켜주고 좀 MC 역할 같은 걸 하지 않았을까. 이분이 처음 오셨고 제가 두 번째로 왔네요. 뭐 약간 룰 같은 것도 설명해주고 그냥 간단한 와이드 래포 같은 거 쌓았을 것 같아요. 처음에 딱 오면은 뻘쭘하게 아 쳐다보고서는 안녕하세요 이러고서는 말없이 뻘쭘하게 있을 게 아니라 남자의 바디랭귀지 이러잖아요.
이런 거 하지 말고, 이런 거 하지 말고. 예, 이런 거 하지 말고.
이러면은 사실은 작업을 할 때는 끝났다고 보죠. 여자들이 뭐 착한지 어색한지 뭐 방송에 나와서 그런지 그냥 좋게 좋게 넘어가거든요. 야, 이렇게 해가지고 작업 못합니다. 이런 식으로 작업하는 게 어디 있어요. 뭐 표정 웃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사람 보면서 제가 생각한 게 이빨이 너무 많은 것 같다는 생각. <laughs>
이 부자요? 여기 보면은 여기는 어느 정도 이렇게 프로그램이 짜여져 있고 제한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싫어도 많이 티를 내면 안 되고 좋아도 많이 티를 안 내야 되는 약간 그 감정에 대해서 약간 제한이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없지 않아 있는데 현실에서는 그런 기회가 없다는 거죠. 날 처음 봤는데 나한테 왜 그런 자비를 왜 베풀어요? 매력 없으면 1억 저기하고 번호 물어보세요. 그러면 바로 이제 까이는 거예요. 이렇게 기다려주지가 않는다는 거죠. 언제 또 매력이 있겠지 하고 넘어가 주지 않아요.
이런 여자분들 만나면은 어떤 멘트를 던져야 되는지 제가 아까 전에 얘기한 것처럼 이가 많으시네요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많으시네요.
아, 치아가 되게 고르신 것 같아요. <laughs> 이런 식으로 건치 미녀이신가 봐. <laughs> 그런 식으로 약간 위트 있게 <laughs> 드립을 치고 넘어갈 수 있는 거 아닌가. 긍정과 부정을 섞어줘야지 이게 칭찬인가 욕인가를 잘 모르게 만들어야 돼요. 이게 매력으로 이제 작용할 수 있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환승연애를 보여준 것보다 이빨만 계속 보여준 것 같아요.
궁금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빨 한번 <laughs> 이빨 한번 봐야지.